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백십육 편 네, 십 절에서 십 구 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백십육 편입니다. 네, 시편 백십육 편 십 절부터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크게 고통을 당하였다고 말할 때에도 나는 믿었도다. 내가 놀라서 이르기를 모든 사람이 거짓말쟁이라 하였도다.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여호와의 모든 백성 앞에서 나는 나의 서원을 여호와께 갚으리로다. 그의 경건한 자들의 죽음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귀중한 것이로다. 여호와여, 나는 진실로 주의 종이요 주의 여종의 아들 곧 주의 종이라. 주께서 나의 결박을 푸셨나이다. 내가 주께 감사제를 드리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내가 여호와께 서원한 것을 그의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내가 지키리로다. 예루살렘아, 네 한가운데에 대서 곧 여호와의 성전 뜰에서 지키리로다. 할렐루야. 아멘. 네, 성도 여러분, 오늘 아침에 잘 나오셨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우리가 함께 이렇게 새벽을 깨우고 그 새벽을 깨우는 영적인 열기와 그런 온기를 함께 나눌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혹시 리액션 부자라는 말씀 들어보셨습니까? 리액션 부자다. 네, 이렇게 한국의 그 티비나 예능의 프로그램에 보면은 어, 무언가 희노애락을 표현하는 것이 풍부한 사람을 두고 리액션 부자다라는 그 표현을 쓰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어떤 즐거운 일이 있을 때 와 이렇게 화사하게 웃고, 또 슬픈 일이 있으면 그 슬픔을 잘 표현하고, 어, 그렇게 하는 것을 보고 어, 저 사람이 가진 저 리액션의 능력, 이렇게 반응하는 능력이 어, 참 그 사람의 어떤 가진 큰 장점이다라고 인정해 주는 거죠. 우리가 볼 때 그렇지 않습니까? 어떤 어, 우리가 밋밋하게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뭔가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으면은 그것이 이제 어, 우리의 영적인 또 정서적인 삶의 건강 상태를 보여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전문가가 말하기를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그 계절 변화가 내 눈에 잘 띄지 않는 경우에 우울증을 좀 의심해 봐야 된다. 근데 이제 계절이 뭐 낙엽이 지고 그럴 때 낙엽이 이렇게 푸릇푸릇하게 어, 단풍이 들고 할 때 와 이렇게 반응을 하고, 또 그날의 날씨에 대해서 오늘 날씨가 정말 푸르다, 뭐 흐리다 이런 것이 다 잘 눈에 들어오고 그것에 감탄하고 어, 그, 그것을 이제 민감하게 반응하면 그 사람이 이제 정서적으로 좀 건강한 상태일 경우가 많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뭐 어제 날씨가 어땠나, 오늘은 하나님 오늘 주신 이 일기를 또 이런 작은 변화들을 얼마나 내가 이렇게 민감하게 예민하게 또 감사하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볼 때 내가 영적으로 정서적으로 얼마나 이렇게 열려 있는지에 대해서 좀 볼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반사, 그러니까 리액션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말로 하면 이렇게 반사신경 이런 의미하고도 조금 맞닿아 있잖아요.
그래서 의사가 무릎에 반사신경을 이렇게 검사할 때 고무를 탁 치면 확 올라오듯이, 근데 신경이 얼마나 건강하게 살아있는지 몸에 대해서도 볼 때 어, 그런 민감성, 반응성을 또 본단 말이죠. 그래서 이것을 신앙으로 조금 우리가 적용해 볼 수 있는 부분이 오늘 이 본문 말씀에 드러나 있습니다. 건강한 신앙은 그 신앙의 반사신경이 살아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반응하는 그 리액션이 살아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크게 두 가지 반응을 보게 되는데, 성도들에게 건강한 그 반응이 나타나는 방식을 보면 고난의 때에 제대로 반응하는 것이 신앙인이다. 두 번째는 은혜에 대해서 제대로 반응하는 것이 신앙인이다. 이런 것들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좀 적용을 해볼 수가 있어요. 오늘 이 본문 말씀에 보면은 십일 절부터 봤을 때 이 고난의 때에 대한 반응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은 뭐 한두 가지 고난이 아니라 정말 숱하고 많은 종류의 고난을 당하게 되잖아요. 특별히 이민사회 살아가다 보면은 우리가 정말 고국을 떠나서 낯선 타지에서 살면서 얼마나 많은 기억할 만한 고난들이 있습니까? 십일 절에 보니까 이 시편 기자가 이렇게 말해요. 내가 놀라서 이르기를 모든 사람이 거짓말쟁이라 하였도다. 참 우리가 삶을 살다가 보면은 그 사람을 잘 믿고 어, 그 사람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모두의 꿈 아니겠습니까? 당연히 그 사람에 대해 좋은 마음 품고 싶잖아요. 그런데 어떤 아픔과 상처를 경험한 일들이 생긴단 말이죠. 그러면 사람을 쉽게 믿지 못하게 된다든지, 여기 보면 십일 절 말씀을 보면 이 경건하고, 이 성경 말씀의 한 구절을 적은 사람이면 얼마나 경건하고 하나님과의 교제가 깊겠어요. 그런데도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내가 놀라서 이르기를 모든 사람이 거짓말쟁이라 하였도다. 그러니까 사람에게 상처받았다라는 거죠. 그 마음 가운데 믿음이 잘 생기지 않을 만큼 참 놀랐다라는 거예요. 나는 이 사람이 이렇게 할 줄 몰랐는데 라는 그런 어떤 놀라운 상, 놀라운 감정이 일어난 적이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런가 하면 십오 절 말씀에 보니까요. 자, 이러한 고난이 또 등장합니다. 그의 경건한 자들의 죽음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귀중한 것이로다. 이 말은 다시 뒤집어서 말하면 경건한 자임에도 불구하고 어, 무언가 이해할 수 없는 정말 어려운 죽음을 당한 사람들이 그 시편 기자의 주변에 있었던 것 같아요. 뭐 이것을 우리에게 적용해 보자면은 건강상의 어려움이 찾아올 수도 있고 믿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어려움을 당할 때가 있더라는 것이죠. 그런가 하면 십육 절에 보니까요, 이런 말씀도 등장하죠. 나는 어, 주의 여종이라 주께서, 아, 나는 어, 주의 여종의 아들 곧 주의 종이라 주께서 나의 결박을 푸셨나이다. 결박을 풀어주셨다는 건 그 전에 이렇게 뭔가 꽁꽁 싸매어 있는 정말 옴짝달싹 못하는 답답한 상황에 처해 본 적이 있다라는 것이에요.
이제 이 십일 절부터 십오 절, 십육 절을 보면은 이 고난이 이 믿음의 사람이라고 해서 이 믿음의 사람을 그냥 지나쳐 보나지 않고 고난이 참 숱하게 찾아왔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근데 우리가 여기서 멈추면 아, 믿어도 뭐 고난 당하는구나 이러고 끝나는 것이지만, 사실 오늘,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하여 그 고난에 대해 어떻게 믿음의 반응을 하였는지를 눈을 열고 보기를 원합니다. 어떻게 반응을 하였느냐면 위대한 그 반응은 고난 중에도 믿었다라는 것이고요. 고난 중에도 감사했다라는 것이에요. 이 믿음을 볼 때요. 십일, 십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크게 고통을 당하였다고 말할 때에도 나는 어떻게 했다고요? 믿었도다. 이게 중요한 것입니다. 아, 참 고통스럽습니다. 하나님이 그 고통스러울 때요, 고통스럽다라고 말하는 것을 좋아하세요. 하나님 앞에서 다 털어놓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까지 하나님 괜찮아요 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 앞에 힘들다고, 어, 이게 마음이 아프다고 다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리 아버지잖아요. 어, 그 하나님 앞에 무엇을 감출 필요가 있겠습니까? 어, 그것을 다 털어놓으면서, 그러나 우리는 신뢰관계가 있는 거예요. 그것을 하나님 앞에 다 털어놓을 수 있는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을 믿기 때문이에요. 하나님 저 많이 아픈 거 아시죠? 하나님, 그리고 그 아픔을 다 보듬어 주신 하나님의 그 따뜻하고 놀라운 품을 저는 믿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믿으면서 하나님 앞에 하소연하는 거예요. 오늘 이 시편 기자가 그렇게 나아가고 있고, 그 믿음의 중심 덕분에 그 길과 걸음에 닥쳐온 그 많은 폭풍들을 꿋꿋하게 잘 이겨나갈 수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고난이 지난 후에, 그 고난 중에 믿었다면 또 고난이 지난 후에는 어떻게 합니까? 감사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냐면 십육 절에 보면 여호와여 나는 진실로 주의 종이요 주의 여종의 아들 곧 주의 종이라 주께서 나의 결박을 푸셨나이다. 어렵고 답답한 상황이 있었는데 다 풀어주셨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럴 때 있지 않습니까? 정말 이걸 어떻게 해결하지? 이 상황이 지나가지기는 할까? 그때는요, 뭐 앞뒤 사방이 다 막혀 있어가지고 어디로 탈출구를 찾을 수 없는 그러한 어려움을 당할 때가 있잖아요. 그런데 다 지나고 보면요, 어, 우린 잘 잊어버려요. 근데 우리가 잊지 말고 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아, 그때 내 힘으로 절대 빠져나올 수 없는 그 미로와 같은 그 삶의, 어, 정말 막다른 골목에서 하나님이 길 내주셨지? 그 감사까지 해야지 우리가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 주신 그 모든 경험의 유산을 잘 안고 걸어갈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십칠 절 말씀을 보니까 시편 기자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내가 감사제를 주께 드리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것을 잊지 않는 것이에요. 고난을 다 통과한 후에 하나님 그 고난 통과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것은 우리가 잘하지만 통과한 후에 어떻게 합니까? 네, 반드시 감사하면서 하나님이 하신 일을 잊지 않기 위해 애쓰는 것이죠. 그래서 정리해보면은 참 어렵지만 이 믿음의 삶을 풍성하게 해주는 두 가지인 거예요. 고난 중에 믿음을 유지하는 것, 고난 후에 감사하는 것. 자, 이것을 우리 시편 기자, 많은 시편을 적은 다윗의 삶에서 우리는 좀 살펴볼 수가 있어요. 제가 그 다윗의 삶의 그 상황 속에서 가장 극적이고 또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한 때가 언제냐라고 물으면 성도 여러분들께서는 언제라고 생각하세요? 어렸을 때죠. 어렸을 때 그, 어, 골리앗과 맞서 싸웠던 그때 아니겠습니까? 근데 골리앗과 맞서 싸운 걸 우린 기억하지만요, 사실은 어, 그 전까지 다윗이 어떤 삶을 살았느냐가 사실 더 중요해요. 어, 그냥 다윗은 목동이었어요. 그리고 골리앗과 싸우게 된 그 계기는 형들에게 도시락 가져주려고 갔다가 그 골리앗이 하나님을 저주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욕하는 것을 보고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느냐 하면서 사울왕 앞에 가서 막 이렇게 탄원을 하는 거예요. 나가서 싸울 수 있게 해달라고 막 얘기하는 거예요. 그때 사울이 보니까 어, 이렇게 정말 작고 어린 소년이 어떻게 싸울 수 있겠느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저 태어나서부터 용사로 사, 이제 살아온 그 골리앗을 네가 어떻게 대적할 수 있느냐. 그때 다윗이 뭐라고 하냐면요, 저 어렸을 때 아버지 양 지키면서 지금까지 하나님이 저 지켜주셨어요. 사자와 곰을 만났는데 양을 물고 가는 그 수염을 잡고 때려서 막대기로 치고 어, 건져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그 간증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오늘 본문 말씀 시편과 함께 제가 그 본문을 생각해 봤습니다. 그 장면을 생각해 봤어요. 어, 여러분이 만약 다윗의 입장이 된다면 어떻게 생각을 하실까요? 제가 양을 치고 있는데 그 양을 치는 가운데 사자와 곰을 만났어요. 그리고 거의 죽을 뻔했어요. <laughs> 그러면 웬만하면 가서 맞서 싸우려고 하지 않는 게 보통 아니겠습니까? 그리고요, 그날 와서 집에 돌아와서 가만히 생각하는데 너무 억울한 감정이 들 수 있어요. <laughs> 왜냐하면요, 아니 사자와 곰이 이렇게 출몰하는 들판 위에 막내 아들, 이쁨 받고 사랑받아야 되는 여덟째 막내 아들을 이렇게 보내는 법이 어딨어. 우리 아버지 왜 이래 이러면서 아버지 사랑을 막 의심하고 원망할 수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하나님에게 대해서도 하나님 저 죽다 살아났습니다. <laughs> 하나님 어떻게 이러실 수 있습니까? 이럴 수 있잖아요. 근데 그 고난을 마주친 한복판에서 다윗은 그런 마음이 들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믿습니다. 저 어린 양 버리고 그냥 물려가도록 내버려 둘 수 있지만 저 그런 하나님 아니라고 믿어요. 하나님, 제가 저 작은 생명이라도 지킬 수 있는 힘을 주시고 하나님 승리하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하고 맞서 싸운 거예요.
그 고백과 믿음으로 맞서 싸울 수 있었던 것이고, 그래서 고난 중에 믿음을 지켰고, 그리고 그 고난을 승리로 잘 이겨낸 후에는 어떻게 합니까? 그게 간증이 돼서 사울왕 앞에서 그 경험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사실 따지고 보면은 십 대 소년이 경험한 가장 끔찍한 이야기인데 그 끔찍한 이야기를 이야기하면서 싱글벙글한 거예요. 저 사자와 곰과 싸워 이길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 주셨지 뭡니까? 하나님 얼마나 놀라우신 분인데요. 거기에 무슨 그림자가 있습니까? 거기에 무슨 아픔의 그림자, 불평의 그림자가 있겠어요? 사실은 불평할 수 있는, 또 실망할 수 있는 많은 이유들이 있었던 경험인데도 불구하고 다윗의 입을 통해 들으니까요, 이게 정말 좋은 경험처럼 들리지 않습니까? 사실 따지고 보면 <laughs> 뭐 이런 일이 다 있나 싶은 일인데 다윗의 입을 들은, 통해서 들으니까요, 우리가 그걸 들을 때 야, 정말 하나님 그렇게 하셨어, 이것만 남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의 영혼이 순수한 필터가 된 거죠. 어렵고 힘들었던 고난의 삶이 그의 영혼의 그 하나님 앞에 순수하고 정결하게 고정된 그 영혼의 필터를 지나면서 감사의 고백, 신앙의 고백, 믿음의 고백만 정말 정수와 같이 남고 흘러가게 되었다라는 사실이에요. 오늘 이 시편 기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고난당하지 않는 삶은 없는 것 같아요. 사람들에게도 힘듦을 당하고 경건한 자인데도 어, 생명이 건강이 위협을 당할 때가 있고 답답한 결박에 놓일 때도 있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 그대로 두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요, 사자와 곰의 그 수염을 잡고 싸워 이길 수 있도록 다윗을 힘주신 것처럼요, 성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는 그 모든 결박을 푸시고 승리하게 하실 그 힘을 주실 줄 믿습니다. 그 가운데 감사와 찬양과 간증이 우리에게 주어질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그 은혜에 대한 반응은 어떻게 나오게 되는 것입니까? 십이 절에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해요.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어떻게 해요? 무엇으로 보답할까? 십사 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모든 백성 앞에서 나는 나의 서원을 여호와께 갚으리로다. 이 십이 절과 십사 절의 그 말씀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뭡니까? 은혜 갚는 얘기예요. 은혜를 어떻게 보답하지? 이 받은 은혜가 너무 큰데 어떻게 하나님 앞에 이걸 갚으며 살지? 나는 서원을 해야 되겠어. 하나님 앞에 마음의 결단을 두고 서원하고 그것을 여호와께 갚아야 되겠어 라고 하며 살아가는 삶을 살아왔다는 것이 십이 절과 십사 절에 등장하는 것이죠. 사실 제가 다윗 이야기를 또 다시 어, 어, 생각이 나게 되더라고요. 다윗이, 다윗이 하나님 앞에 이런 태도가 있었던 적이 있어요. 언제입니까? 모든 그 삶의 풍파를 이기고 고난을 이기고 난 후에 어, 자기가 백향목 궁전에 살 때입니다. 그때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는 이렇게 평안하게 백향목 궁전에 살고 있는데 주의 장막은 저렇게, 하나님은 장막에 계시다니 제가 그거 볼 수가 없습니다. 속으로 그 생각을 하고 있는데 나단 선지자가 와가지고 다윗아, 너 그렇게 기도했지?
내가 너의 기도 들었어. 이렇게 이야기하시면서요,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말은 이렇게 하세요. 내가 언제 성전 지어달라고 한 적이 있니? 장막을 통하여서 나는 너희 가운데 함께 있는 거 너무 좋아해. 이렇게 이야기하시면서요, 뭐 사양하는 것처럼 <laughs> 이야기하시는데, 근데 너의 아들을 통하여 성전 짓게 해줄게 뭐 그러면서 그 복만 주는 것이 아니라 이, 이것도 주고 저것도 주고 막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자녀를 보면은 자녀가 뭐 대단한 걸 보답해 주길 바라는 건 아니잖아요. 하지만 그 마음이라도 품는 걸 딱 봤을 때 얼마나 기특하고 또 정말 야, 철이 들었구나 이렇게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다윗 보시고 나단 선지자를 보내가지고 그렇게 칭찬해 주신 것, 왜 그랬겠습니까? 왜 그랬겠어요? 하나님께서 보실 때 다윗이 그냥 받은 은혜에 어, 이렇게 눌러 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아, 나는 이렇게 많은 것을 누리고 있는데 하나님은, 하나님을 위해서는 도대체 무엇을 해드릴 수 있을까? 이 마음 품었다라는 사실이에요. 사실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주로 관심 갖는 포인트는 뭡니까? 주로 관심 갖는 포인트는 어떻게 은혜 많이 받을까예요. 근데요, 오늘 본문 말씀 통해서 우리가 마음속에 하나만 더 새기고 가는 거예요. 하나님 은혜 많이 받아 누리신 성도 여러분들 되기 원하는데요, 어떻게 은혜 많이 갚을까? 은혜 많이 받는 것은요, 하나님이 우리가 뭐 이만큼만 구해도 백 배는 더 주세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을 정말 풍요롭게 하는 마지막 한 조각, 그 나머지 한 조각은 뭐냐면, 받은 은혜가 아무리 뭐 우리의 눈에 뭐 이만큼이다 저만큼이다 보더라도 세보면 엄청 많거든요. 그것을 하나하나 하나님 앞에 갚으며 살아갈 때요, 정말 그 주고 받아지는 하나님과의 그 따뜻한 관계 속에서 우리는 우리의 영혼이 정말 큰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 통해서요, 저는 하나님께서 고난의 때에도 정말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믿음이 성도 여러분들에게 임하기 원하고, 또 그 모든 은혜 주심 가운데 그 은혜를 갚으며 살아가겠다라고 하는 우리의 그 정말 알곡과 같은 영혼이 오늘 하나님의 선물로 가득 채워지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오늘 주신 이 말씀을 따라 우리가 성도의 삶의 본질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마음의 눈을 열고 영의 눈을 열고 돌아보기 원합니다. 주님, 고난 한복판에서도 주님은 승리를 주시는 주님이십니다. 그 앞에 하나님, 정말 우리를 주저앉게 만들고 두렵게 만드는 그 풍파가 왜 없겠습니까? 하나님, 특별히 우리 새축복교회 생각할 때에 하나님, 많은 성도들 주님께서 주님의 양떼로 돌보아 주시고 그 생명의 울타리 가운데 주셨사오니 생명싸개로 그들을 감싸 주시옵소서.
하나님 재정의 어려움, 또 육체의 건강의 어려움, 또 관계의 어려움 가운데 상처받는 일들, 하나님 그 모든 것들 하나님 가급적 면할 수 있으면 면하게 해주시고 당하더라도 이겨낼 수 있는 하나님 힘과 내성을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그 모든 것으로부터 하나님 극복하고 승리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옵소서. 영과 육이 강건케 도와주시고 하나님 채워주심으로 풍성하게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그 모든 은혜를 받아 누리는 가운데 우리는 그 은혜를 갚으며 살아가는 결단의 삶도 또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 아름다운 향기를 가지고 승리하고 그 삶을 풍성히 채워주시도록 하나님 오늘 이 하루를 우리의 영혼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였습니다.